안녕하세요, 김감독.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아, 무거워.
아저씨, 살 좀 빼, 아저씨.
아, 무거워. 왜?
운동하러 가자, 운동하러.
머리가 무거워. <laughs>
자, 오늘 또 뭐가 있죠?
아, 도모쿤.
도모쿤,
저는 먼저 선점을, 이걸 해야겠다. 자, 도키도키, 무피아,
무피아. 자, 저는
로블록스.
로블록스, 베어브리,
빠질 수 없죠? 오,
키드로봇, 라빗,
라비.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헬로키티.
<laughs> 워킹데드,
아하, 워킹데드. 자, 이게 뭔가요? 처음 보는 건데요.
큐티 프렌즈?
예.
<laughs> 큐티 프렌즈입니다. 어우, 또 있어.
자이니. 자, 이걸 한번 해봅시다. 썸썸.
썸썸. 그래. 자, 요거 MVP
자, 조물링.
in the town.
썸썸부터 할까? 자, 시리즈 3. 이제 뭐 거의 다 나와서.
이거 나와야 돼. 지니.
지니,
지니와 플루토, 앨리스.
플루토, 앨리스. 알겠습니다.
플루토 좀 찾아줘. 플루토. 플루토. 아이고, 씨.
아이구야. <laughs>
욕 나올 뻔했어. <laughs> 와, 이거 한 네 번 본 것 같은데, 네 번.
아이고, 정말. 예.
베이맥스. 베이맥스.
아이구야.
엔진을 타고 나르는 <laughs> 베이맥스.
그러게요. 요거는 이제 구름이죠.
네.
구름 모양 한 거고. 나쁘진 않은데 이게 몇 번 나오니까 그리 흥이 나질 않네요.
골드 보기 싫죠?
<laughs> 약간 좀 새로운 게 좀 나와줘야지 우리도 힘이 나는데.
<laughs> 골드 보기 싫어.
자, 첫 번부터. 아, 참.
아, 나 이거 빨리 해보고 싶어. 진짜 새로운 애 보기가 너무 어렵다. 이거는
엄청 많이 했어 우리가. 그래도.
희망을 걸고. 아. <laughs>
어머, 이것도 한 세 번 본 것 같은데.
네.
유니콘.
유니콘. 얘 이름이 있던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여기가 하트인데 콧구멍이. 도색이 약간 지저분하네, 여기.
그러게. 전체적으로 도색은 뭐 썩 좋진 않은데.
자이니는 도색도 랜덤입니다.
맞아.
자,
이거부터 바로.
우리가 원하는 건
예, 역버전. 뭐 슈퍼 시크릿이 나오면 좋긴 한데.
192분의 1짜리.
예.
아하, 보였어.
아하하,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포코팡.
포코팡.
포코팡의 포코타. 못생긴 토끼. 베어브릭은 되게 귀여운데 얘는
그니까. 근데 매력 있어요. 그래도 포코타. 아쉽지만 얘는 그때 역버전도 다 나와가지고, 예, 세트로 했었죠.
네, 다 나왔어. 치비스. 자, 이것도 다 나왔고 이제 칼만 나오면 돼.
칼만 나오면 돼.
나머지는 다 나왔어. 칼을 찾아라. 아, 아닌 것 같은데 또. <laughs> 에이, 또 글렌 있네요.
에헤이.
글렌.
이게 세 개가 다 따라다니죠. 하나만, 얘만, 주인공만 다르면 다 다르는 건데 아쉽네.
이것도 다 나왔던 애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두 개 다. 좀비들. 다음.
그럼 다시 저도 그럼 좀비 시리즈 한번. 시리즈 1 조물링.
이거는 집이 들어있는 걸 거야.
네, 요렇게 뭐 이렇게 집이 들어있는 거 이렇게 두툼합니다.
자, 요게 집이 들어있는데 요 집을 탑처럼 싸가지고 이 좀비를 던져서 쓰러뜨리고 그러더라고.
네.
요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는 1번부터 40번까지.
앞쪽 번호네.
네.
자, 열어보세요. 노크하고.
여보세요.
어? 새로운 애다.
자, 이건 새로운 못 보던 애인데요. 자, 정말 대충 만들었죠? <laughs> 색깔도 대충 칠했고. 자, 이거는 이렇게 그냥 꽂아서 하든지 던지든지. 아이고.
게임 1 조물링 배틀. 집어넣고 던지고 맞추고 뭐 그런 건가 봐. 자, 요렇게 타운처럼 얘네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탑쌓기처럼 쌓아놓고 던져서 맞춰서 쓰러뜨리고 뭐.
던져서. 아, 근데 아주 촉감은 진짜 좋아요. 예, 말랑말랑하니.
그리고 이거 연필에다가도 꽂을 수 있어요.
예, 아까도 꽂아 봤었고요.
말벌이나 뭐 그런 거 같은데, 요게 침, 뒤에 날개, 더듬이.
침인가 보다. 역시 예리한데.
근데 지 눈이 왜 퉁퉁 부어있지?
예리합니다. 그니까 대충 만들었다니까, 그냥 얘네는.
<laughs> 아니, 지가 얘 벌에 자기가 쏘였나?
아, 그랬나 보다.
팍 하고.
재밌는 스토리가 되네요, 얘기가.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MVP.
DC 코믹스 캐릭터가 들어있고, 요게 시리즈 1인 거 보니까 새로 출시한 것 같아, 이게. 저번 시간에 저희가 얘가 나왔죠?
네.
배불뚝이 아저씨.
중복만 아니면 돼.
아, 이거 중복이면 짜증나죠. <laughs> 자, 이것도 가격은 싸지 않아요. 8,900원, 9,000원입니다. 킹키로봇에서 구매하고요.
조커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짠!
오!
캣우먼.
캣우먼.
자, 보니까 캣우먼도 2등신이 더 되는데?
다 비슷한가 봐요, 이쪽은.
<laughs> 머리가 더 커, 몸보다.
요거는 세 종류가 있는데, 요렇게 보라색, 검정색, 회색.
아, 이건 회색.
그 중에서 회색이 나왔네요.
귀엽네요. <laughs> 진짜, 진짜 특이하다, 이거. 누가 디자인했지?
아, 하체가 너무 사랑스러워.
자, 이것도 얼굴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예.
뿅! <laughs> 자, 캣우먼. 잘 쓰지도 못해, 애가.
어머.
여기 기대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요걸 한번 해볼게요. 헬로키티.
이거 몇 번 했지, 우리?
네.
예. 요거 나왔어. 요것도 나오고.
요런 거 나와도 재밌었겠다.
요것도 나왔던 것 같고.
요런 거 엉덩이 위에 올라가는 거.
특이한 게 나왔으면 좋겠어.
예.
뭐냐? 뭐야? 못 보던 앤데?
어우, 정말 예쁘네요.
아, 이건가 보다.
머리 위에 타고 있는 거.
무등 타고 있는 <laughs> 헬로키티.
아, 정말 예쁘네요. 자, 요렇게. 요런 모습이죠.
그러고 있는 거야? 밑에를 내려다보고 있네. 뭐가 빠졌나?
아,
헬로키티 봐. 예. 정수리 냄새 맡고 있어. <laughs> 뒷모습이 진짜 귀엽다, 이거.
야, 이게 진짜 조그만데 완성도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있는 요 자세도 재밌고,
조그만데 말입니다. 이게 참 퀄리티가 정말 짱이거든요.
퀄리티가 진짜 좋네. 도색도 깔끔하고.
네. 아, 멋집니다.
로블록스. 중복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이거.
아, 제발.
응?
<clears throat> 그래도 꽤 많이 했는데.
이거 게임 많이 하시더라고. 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 게임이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중복 아니다.
오, 오, 끼고.
이건 또 뭐니? 날개도 있고.
오, 이거 뭐 헬멧도 있는데? 그 다음에 날개.
와. 와, 멋진데요?
야, 이거는 화려한데?
어?
벗으면은 <laughs> 뭐야 이게. 어휴, 빨리 쓰자. 자,
자, 여기 그림은 여기 있는데 이름이 스틱마스터 루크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림보다 훨씬 10배 이상 좋아요.
그림을 왜 이렇게 그려놨어?
날개도 없으니까 좀 허접했는데, 오, 멋집니다.
야, 뭐야, 얘 정체가 뭐지? 사슴뿔이 달려있고 날개가 있고.
그렇게 멋진데?
이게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가?
안 해봤으니까 우리가 모르지.
자, 일단 이 아줌마 왜 이래 이거?
스틱 마스터 루크. 이번에는 무피아. 지금 나왔던 거는 얘, 얘, 얘 나왔었고요. 이것도 나왔었나? 하나, 둘, 셋, 네 개. 이번 다섯 번째인데 아직까지 중복이 없네요. 체이스?
왜 중복 나오길 바래요? <laughs>
아니요, 그렇지 않죠. 자, 이게 체이서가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김 감독님은 항상 요 주시주스 오리지널을 원했던 것 같고, 저는 요거.
대박이지. 얘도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 마키아또, 마키아또.
마키아토? 마키라토? 아, 마키아토.
이 글씨들이 안 보여.
마키아토. 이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글자가 안 보여.
아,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다들 뭐 내일 모레 50이라. 뭐냐? 오, 마키아토!
예, 마키아토 세뇨리타.
<laughs>
아싸. <laughs> 원하던 게 나왔습니다.
마키아토. 이야, 진짜 귀엽다 이거.
와우.
와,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는 진짜 이쁜데?
이게 이탈리아 국기 같죠?
마키아토. 이태리에서 많이 먹잖아요, 마키아토.
네. 자, 신발도 그렇고 이게 지금 펄 느낌이에요.
야,
재질이. 여기는 아닌데 여기는 약간 반짝반짝하니 고급지게. 예.
마키아토. 진짜 이쁘다.
와우. 멋집니다.
양말하고 이런 게 이태리 국기 칼라 해가지고 귀엽네요.
네.
대박입니다.
오, 좋아, 좋아.
자, 라빗, 마블.
이건 한번 풀 세트은 했었죠, 저희가.
다 나왔죠? 예, 다 나왔는데 이거는 20분의 1이니까 이제 안 나오겠네.
네.
이게 이쁘던데. 자, 뭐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냐? 어?
우와!
베놈! <laughs> 베놈!
오, 역시 세, 애들.
야, 카리스마 있어. 자, 설사를 지렸죠? <laughs> 여기 symbiote가 막 들어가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얘는 역시 혓바닥이죠.
야, 촉수. 촉수라 그러죠. 심플하면서 멋있는 것 같아, 이거는. 자, 베놈.
와우.
베놈 카드. 자, 이거는 카드고요.
자, 오늘의 저의 마지막, 오늘 처음 보는 큐티 프렌즈.
이게 뭐야?
아, 끼우는 건데요.
레고 같은 느낌인데 레고보다 더 <laughs> 자세하게 팔다리 다 껴야 되네.
네. 아, 아이린.
모양은 레고 모양인데?
네.
1, 2, 3, 4, 5, 6, 7, 8, 12가지.
12번째까지. 저는
이거는 우리나라
꼰가 봐요.
거 안에 뭐가 <laughs> 들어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좀 뭔지 모르겠는데 조립을 해봐야겠지만 11이라 써있지?
여기 왜 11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은
얘인가?
해피?
해피? 해피 같은데?
그런가?
모양새도 그렇고. 아, 이런 거 안 써줘야지.
사 먹으라고. <laughs> 이렇게 중복 아닌 거 표시하는 거지.
3, 5라고? 자, 여긴 또 뭐가 있네요.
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뭔가요?
야,
프루티텔라. 까보죠, 뭐 한번 하나.
젤리 젤리.
껌인가요? 아이고, 뭐지?
껌인가 보다.
캐러멜 같은 건데요?
두 개나 들어있네요. 레고처럼 조립하는 건데 이거는 더 자세하게 돼 있네. 근데 모양은 레고인데? 얼굴도 그렇고.
그러게요.
이거 고무 재질이야. 말랑말랑해. 특이하다 이거. 자, 내 다리는 내가 껴줄게.
팔.
아니, 생긴 새는 완전히 레고인데?
그러니까 비슷하게 그냥, 아, 이거 하나 더 들어있네요. 팔이.
스페어가 들어있네요. 스페어. 스페어 타이어도 아니고 이게 왜 하나 더 들어가 있지?
똑같은데 이거 만드는 거 그거랑 완전히.
레고야 완전히. 이게 가격이 1,000 얼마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예. 야, 그러면은 레고 미니 피규어가 하나에 뭐 4, 5천 원씩 하니까 이거 진짜 싼 거네.
그렇죠. 진짜 싼 건데 이러면 똑같아요.
똑같네, 레고랑.
예, 뭐 별반 다를 건 없어요. 이거가 다 레고에 나왔다 그러면 레고로 믿을만 해.
팔만 좀 더. <laughs> 팔목이 너무 나왔잖아.
레고랑 틀린 건 요 바닥.
그렇죠. 네모난 거고.
까만색으로 네모난 건데
네, 요건 육각형으로 돼 있고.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도 레고랑 똑같이 돼 있잖아.
아이고. 네.
야, 이거 뭐지 이거 정체가? <laughs> 레고도 아니고.
야, 이거 싸면 이거 풀 다 모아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모으고 싶지 않아 얘네들.
그래? <laughs> 큐티 프렌즈?
<laughs> 레고처럼 캐릭터가 좀 재밌으면 몰라도 이거 뭐지?
네. 아, 근데 이런 머리 같은 데서는 조금 퀄리티가 좀 떨어지긴 하네요.
요런 데가 접합 부분이나 이런 데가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예. 조금 떨어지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저는.
자, 오늘 또 커다란 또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네.
자, 요거는 토모쿤. 자, 이거는 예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그때 산 건데 계속 그냥 이 상태로 넣어놨다가 한번 꺼내 보려고 가져와 봤는데요.
네.
이 보면은 그래서 오래돼 가지고 종이가 좀 누리끼리 해요. 이거는 여기 보면은 다양한 표정을 지을 수가 있나 봐요. 여기 보면 파츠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눈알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고, 화난 표정, 우는 표정, 자는 표정, 이 관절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움직이나 봐요.
졸린 표정.
이렇게
옆에 보니까 가격이 나와 있었네요.
3316엔?
네, 그러니까 한 35,000원 정도, 30,000원. 옛날이니까 비싼 거죠.
아, 3685엔인데 찍 긋고 <laughs> 3316엔 깎아준 거네.
아, 이게. 예.
할인한 거네. 자, 이렇게 열어보면, 어우, 이렇게 뜯어서,
우와.
자, 요게 이렇게 돼 있고, 예, 막 관절이 완전히 돌고요.
다 움직이는구나. 우와, 신기하다.
이런 관절도 보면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손목까지
오,
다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허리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고,
오, 뭐, 하체만 봤을 땐 꼭 미쉐린 같아 보이는데.
와, 발도 이렇게까지 꺾어져.
와.
자, 이렇게 돼 있고, 토모쿤. 그 다음에 안에 손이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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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거는 스페어 손.
아이고.
아, 이거는 뭐지? <laughs> 뭐 잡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구나, 이게 손이.
오, 허허. 신기하네.
네, 이렇게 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마이크인데요. 마이크는 왜 들어가 있는 거지? 마이크, 이거는
뭘까요?
여기다가 꼽아 놓는 건가 봐. 눈알 같은 거를.
아,
아닌데, 눈알은 여기 있는데. 자, 얘 지금 울고 있는데. 자, 요거는 이렇게 눈이 빼서 바꿔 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예, 눈을 갈아 낄 수 있게 이렇게 꽂아두는 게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는 TV네요.
네 종류.
아하.
자, 일본 지도가 날씨 중계하는 건가 봐.
그런 것 같다.
진짜 오래된 TV인데? <laughs> 옛날 TV.
얘는 뭘까요?
리모컨.
아하. 그러니까 아까 그 손에다가 끼우면 되겠다, 그냥.
여기 낄 수 있게 돼 있네, 손이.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 있나 봐요. 뭐야, 이게.
뭐 하나는 이건 또 뭐 밥도 먹을 수도 있고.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TV 보면서 막 그러나 봐. 밥 먹으면서 TV 봐.
하고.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어우,
TV와
멋있습니다.
울면서 밥 먹는 <laughs> 토모쿤.
혼자는 외로워.
울지마. 자, 요렇게 저희는 울면서 밥 먹는 모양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 보니까는 야호 하는 거, 팔 개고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하품하는 거, 밥 먹는 거.
네.
우린 요거를 지금 한 겁니다.
네.
화난 모습, 네, 우는 모습.
우는 모습.
자, 이렇게 다양하게 표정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을 이렇게 벌리면은 메모지 같은 거를 이렇게 토모쿤이 들고 있게 다양한 표정과 다양한 몸 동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가동 피규어입니다.
아. 네. 재밌네요.
자, 토모쿤. 자, 오늘은 정말 다양한 피규어가 나왔네요.
멋진데요, 오늘은?
네.
새롭습니다.
네. 원하던 게 또 딱 나오니까, 네, 너무 짜릿했습니다.
마키아또.
자, 오늘 도모쿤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네, 재밌어요. 아주. 옛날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또 도모가 요 모양으로 해가지고 블라인드 박스를 해서 나온 게 또 있어요. 네, 펀코에서 요 모양으로 DC 캐릭터들로 만들어진 그런 도모쿤이 있고, 또 다양한 패턴으로 막 그려져 있는 도모쿤이 있고, 재미있는 캐릭터입니다.
아, 네.
오늘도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피규어로 돌아오겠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김감독.
네, 저는 정실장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눈물 정말
외로워.
디테일하다.
외롭다는 걸까? 아니면 뭐 매운 거 먹어가지고.
혼밥, 혼밥.